어떤 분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로 믿어지게 되고 하나님이 아버지로 믿어지게 되고 자꾸만 이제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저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교회도 다니지도 않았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잘 모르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은혜와 은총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거죠. 우리는 이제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 목사님 저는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찬양 부르고 그럴 때가 가장 즐겁고 좋고 기쁘고 더 이상 뭐 바랄 것도 없고 그런데 이제 그 개혁주의자들이 이제 개혁하는 데 있어서 칼뱅 선생님이 직업의 소명설, 그 참 귀하고 너무 감사한 그런 또 그까지 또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직장에 가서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가 결정을 물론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직업까지도 하나님이 이렇게 간섭하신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기 그지없다고 그런 이제 친구가 있는데 그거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얼마든지 그렇게 믿고 살아가면 바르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캄보디아 하면은 이제 참 비극이죠. 그 폴포트라고 하는 이제 그 친구가 가장 그 이 독재자 중에서 악질적이고 많은 사람을 죽이고 그런데 그것은 뭐냐면은 완전히 폐쇄한 겁니다. 폐쇄해서 잠언서 17장 19절에 보면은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은 죄를 사랑하는 거고 자기 문을 자꾸만 높이면은 파괴를 구하는 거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만은 그 폴포트는 자국민들만 뭐 최고로 좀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보니까는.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 전혀 관계를 맺질 않고 우리끼리만 잘 살면 되지 뭐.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자비판도 하게 하고 얼굴이 좀 허옇다든지 아니면 이제 외국물을 좀 먹은 것 같이 좀 그 외국어를 한다든지 또 이렇게 손이 좀 하얗다든지 그런 사람들 다 잡아다가 <laughs> 처형시켜버리고 나중에 그 캄보디아에 들어가 보니까는요, 이건 뭐 나라가 아니야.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는지. 그래서 폴포트한테 참내 당신 말 이렇게 사람을 많이 죽이고 말이야. 왜 이런 짓을 했어 그랬더니 아, 내 얼굴을 보라고 내가 사람 죽이게 생겼냐고. 우리는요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돼요. 마귀의 짓을 하면 안 돼요.
귀신들이 뭐 우리를 도와줍니까? 귀신들은 절대로 도와주지 않아요. 귀신들한테 도움을 받았다고 하는 내용이 성경에는 없어요. 마귀는 절대로 사랑의 마귀가 될 수도 없고, 여러분들 그 지방방송이라고 하는 것이 제3자 그 개입이라고 하잖아요. 아담한테 마귀가 살짝 이렇게 접근해 가지고 네가 독단적으로 얼마든지 살아갈 수가 있어. 자주적으로 살아가, 주도적으로 살아가, 너 마음대로 살면 돼. 네가 노력하지 않으면 네가 살 수가 있겠어? 오늘 설교 제목이 이제 놀라운 영적 해방인데요. 우리는 전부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요. 그러니까 귀신들하고 마귀들이 아주 딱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귀신들이 아주 뭐 갖고 놀기 아주 좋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마귀하고 귀신들이 없는 게 아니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만 이렇게 미혹의 영에 빠지게 하고 유혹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게끔 자꾸만 이렇게 네 스스로, 그래서 자꾸만 외로운 생각이 들고 요즘 우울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누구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이제 우리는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놀랍죠. 이 놀라운 것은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고, 우리 교회도 이제 젊은이들이 결혼해서 자녀들을 하나님의 선물로 주셔서 아이들을 이렇게 교회도 데리고 오고 그러는데, 그 아이를 얼굴을 보면은 그 부모님 닮았는데 뭐 그 아이가 무슨 요구해가지고 내가 이 가정에 태어나야 되겠다 해가지고 태어난 아이는 없어요. <laughs> 모든 게 은혜야. 그런데 이제 도약을 하는 거죠. 자유의지를 가지고, 아 그래도 목사님 내가 나름대로 저 가정에 내가 태어나야지, 아 그런 자유가 없으면은 이거 되겠습니까? 내 나름대로 의지를 가지고, 그래도 내가 내 나름대로의 자유의지가 있는데요. 다 자유의지를 가지고 내가 이렇게 믿는 것도 다 선택을 해가지고 그렇게, 그거는 여러분들 그 타락한 중세교회, 소위 말하는 로마 캐톨릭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개혁의 그 선구자 하면은 잔 위클리프, 또 얀 후스, 칼뱅, 여러분들 잘 아는 마르틴 루터, 츠빙글리 이런 분들인데, 그분들이 그 당시에 그 물론 중세교회가 타락을 했죠. 그 타락한 그런 내용보다도 교리의 문제가 아니고 교리에 다른 것이 아니고, 마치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내가 애쓰고 힘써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지, 그럴 수가 있겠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보면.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도 닦아 가지고 우리가 그 율법을 다 우리가 다 지켜가지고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모두 은혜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야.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천번 만번이야 해가지고 내가 구원을 받았다. 여러분들, 내가 그 가정에 예를 들어서 아내가 저 가정, 가정이 괜찮은 가정 같아 보니까는, 그래서 내가 이제 막 천만 번을 내가 외쳐가지고 내 저 가정에 저 가문에 내가 이제 자녀가 돼야지. 안 돼요. 예, 여러분 결정 난 겁니다. 여러분들 유전자가 달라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만세전에 선택받았기 때문에 감사한 거야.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요걸 우리가 정리를 좀 해야지 돼요. 보면 어떤지 미혹하고 유혹하는 자들 보면, 그래도 자네가 그 나름대로 자유의지를 가져야지. 네가 부모님이 있다고 그래도 너 나름대로 자아비판을 하고. <laughs> 여러분들 보세요. 1차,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나라가 독일이에요. 독일은 통독을 하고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상하질 않아요. 예. 그 나라들이 1차 세계대전도 일으키고 2차 세계대전도 일으킨 장본인들입니다. 독일이. 예. 그리고 거기에 같이 부합해가지고 일본도 전쟁에 가담을 했죠. 2차 세계대전의 중심에 일본이 있는 겁니다. 침략자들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요즘에 와가지고 우리 한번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자고 해보면은, 우리 남북만 이렇게 보더라도 북한만 보더라도 북한이 무슨 뭐 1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다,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다라고 하는 얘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북한 하면은 우리 같은 동포니까 하는 얘기지만은 보통 그 북한학을 공부를 하면, 제가 북한학을 전공을 했는데, 자아비판하는 것이 자아비판. 하루 일과를 반성하면서 이렇게 좋은 얘기, 칭찬 받을 만 얘기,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그거 다 집어치우고 나쁜 거, 안 좋은 거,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천 번 이제 이렇게 삽을 뜨고 한 번 호래기 피기 운동 1000번 여러분들 그게 되겠습니까? <laughs> 그 기계 기술을 발달시킬 생각을 안 하고 상대방의 좋은 장점을 자꾸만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귀신들은 안 좋은 것만 자꾸만 보면서 흠집 잡을 게 없나 해가지고 그게 여러분들 비생산적인 게 돼버리고 만 거죠. 그전에도 5년 빨리 4년 빨리 이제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해병대 장교를 우리 교회에서 많이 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이, 아, 목사님 이거 방송에 나가서 이거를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또 기자들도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생각 중이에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잘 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5년 빨리 된 친구만 하더라도 지금 당당히 해병대 지금 항공부대 중대장으로 한 번도 야단친 적이 없습니다. 물론 야단치려면은 야단칠 것이 많이 있죠. 그러나 한 번도 야단친 적이 없습니다. 계속 칭찬해주고 이렇게 격려하고 잘한다 그러고 어든지 간에 안 된다고 그래서 될 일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놈들 보세요. 이 무솔리니 그 독재자죠. 그 나라들이 지금에 와가지고 한번 보자고요. 보면은 앞으로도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느 단체가 되든지 간에 요번에 이제 우리가 여소야대 전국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들을 많이 해요. 우리 대한민국에 사는 분들이 정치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역설적으로 상대방 당을 조금 두둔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러면 아마 우리 모든 국민들이 어리둥절하면서도 야, 참 수준이 많이 높아졌네. 우리 대한민국에 외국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우려하는 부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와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가네. 예, 여러분들 저도 과거에 해외에 나가서 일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중동 건설의 현장에서 일했던 사람인데 우리도 외국에 나가가지고 많은 돈을 벌어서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조국 근대화의 기반을 닦고 그렇게 한 겁니다. 그걸 까맣게 잊어버리고 우리나라 외국에서 들어온 분들을 막아버리면은요, 우리가 이게 산업이 돌아가질 않습니다. 우리가 전 세계 80억이 코로나 전국을 보내면서 우리가 교훈 얻을 게 뭐냐면, 전 세계 80억이 하나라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자랑할 것은 뭐냐면, 저는 이제 외국에 가끔 이렇게 나갔다 들어오다 보면은, 이게 들어올 때 그 여권, 를 이렇게 이제 그 공무원들이 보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들어오고 나가는 게 잘 돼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동방예의지국 외국 사람들이 들어오고 나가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이 얼마나 친절하고, 지금 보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서류 같은 거 들어갈 때 과거에 이제 동사무소가 이제 동네에 다 한 군데씩 이렇게 이제 주민센터로 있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일해주는 그 공무원 분들이 친절하게 해주는지 말이야. 얼마나 그 친절한지 몰라요. 우리 대한민국은 할렐루야 아멘이야.
우리가 왜 이렇게 좋은 나라에 있으면서 큰 상대방의 나쁜 얘기만 늘 얘기를 하게 되고 자비판을 하듯이 계속 안 좋은 것만 이렇게 보고 말이야 보면은 좋은 쪽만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 나 천국 안 보내주면은 재미없어 이런 식으로 하나님 앞에 해가지고 하나님 우리를 천국 보내주시고 그런 게 아니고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히브리서 7장, 히브리서는 신약과 구약과 신약의 만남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7장 20절과 21절에 보면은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그 맹세가 뭐냐면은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다는 거예요. 제사장이 되겠다는 거야. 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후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누구를 위해서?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개혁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꺼이 자랑스럽게 예수님만이 메시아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어주시고, 이런 분이 어디 있어요? 이런 분이, 여기 보세요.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24절 보세요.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는. 우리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유대인들을 우리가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유대인들을 우리가 사랑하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포함한 모든 자의 하나님이에요. 모든 믿는 자의 하나님이야. 택한 사람들의 하나님이야. 유대인들을 절대로 우리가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중에서 레위 족속들이 제사장이 나오죠. 근데 제사장은 영원한 제사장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25절에 보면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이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그러니까 과거에 그 구약의 이스라엘의 그 레위 족속인 대제사장들은 자기 죄를 먼저 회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백성들의 죄를 이제 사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은요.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구약의 그 유대인들 그분들을 우리가 무시하고 비판하고 하는 분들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 개혁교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요. 그러나 여러분들 율법이, 여러분들 율법 아래 있는 사람은 저주 아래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구약을 안 지키는 게 아니에요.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다 해결해 주신 거야. 아, 놀라운 사건이 아닐 수가 없어요. 놀라운 영적인 해방이야. 이거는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여기도 제가 이제 객관적으로 보는 겁니다. 여기 이제 해병대 장교로 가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번에도 3명이나 이제 4년 빨리 대학교를 도전을 합니다. 여기 옆에는 이걸 지도하는 그런 선생님들이 있는 거예요. 보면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 자녀가 그 부모님들이 없이 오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땅에 보낼 때에 그냥 막 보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는 외롭지 않아요. 폴포트처럼 우리 스스로가 우리가 한 번을 다 쳐당구고 우리가 이제 스스로 우리가 한번 번데기를 베주고 잘 살아야지 되겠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근데 북한도 빨리 개방개혁으로 가가지고 여러분들 중국도 굉장히 여러분들 공산당 하면서 힘들었어요. 그러다가 개방개혁으로 간 것이 결국은 중국이 지금까지 그나마 그래도 경제가 지금까지 유지된 것이 뭡니까? 이번에도 뭐 시진핑이 또 프랑스도 가고 이걸 왜 그런 걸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요즘은 세일즈 외교라고 그래요, 보면은요. 그래서 우리만 스스로 혼자 이게 조그마한 교회에서 지금 전 세계를 향해서 전문인 대상을 주는 것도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 교회 교인들이 상 받은 사람들이 없어요. 모두 다른 교단에 있는 분들이 상을 받고 상을 드리는 분은 여기 있는 분들이 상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래서 이거 한 사실을 한 15년 정도를 그래 했으니까 이번에 이제 홍보 차원에서 이번에 이제 홍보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제가 전화를 한 세 군데 받았어요. 아, 그 목사님이 제가 이제 제 내용이 없으니까 그러다가 거기 이제 해병대 온들하고 같이 장교들하고 같이 이제 그 상을 주는데 제가 있는 걸 이렇게 보고, 아, 늠름하신 모습은 여전하시네요 하면서 벌써 세 명이 전화가 왔어요. <laughs> 목사님들이 와가지고, 아, 그 목사님 아직도 이렇게 건재하시네요. 보니까 그게 뭡니까? 이게 뭐냐면은 하나의 그 폐쇄된 그런 데가 아니고 우리는 다 하나라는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좋은 얘기만 하시길 바랍니다. 아, 놀라운 우리가 영적인 해방을 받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8.15 해방을 왜 우리가 귀하게 여기냐면은 완전히 우리가 억압된 그런 가운데 있다가 해방을 되고, 일본도 많이 지금 반성을 해서 실질적으로 그 전쟁을 일으킨 거에 대해서 독일은 뭐 두 동강이가 딱 나게끔 했지만은 그들의 나름대로의 노력으로 말미암아 통독이 됐어요. 우리가 전쟁을 일으킨 나라가 아니에요. 그런데 두 나라가 논아진 가운데 지금까지도 북한은 자비판한다고 하면서 맨날 욕이나 하고 앉아있고 말해 보면은 이러면 안 돼요. 우리가 남남 갈등은 더 심해요. 얼마나 심한지 몰라. 우리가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놀라운 영적인 해방을 받은 거예요. 로마서 8장 1절과 2절 말씀은 여러분들 다 외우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예수님 안에, 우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건 여러분들 엄청난 특권이에요. 죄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습니다. 죄의 법이 작동이 안 되는 거야. 사망의 법이 작동이 안 되는 거야. 우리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그런 말 필요가 없어요. 본래 안 죽어. 왜? 누가? 우리가 스스로 노력을 하고, 우리는 그냥 행길에 내팽개친 존재가 돼서 내가 도를 닦고 내가 이제 죄를 안 짓기 위해서 그냥 벌거지 하나도 죽이질 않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당당하게 나는 죄의 법에 걸리질 않아. 이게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다 해주신 거예요. 놀라운 영적인 해방이라는 거죠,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저 사람이 좀 달라졌어. 좀 사람이 참 착한 구석이 없었던 사람인데 말도 참 이쁘게 하고, 참 이 사람이 마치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분들한테 진짜 말도 잘 듣지도 않고 잘 이해도 못하는 제자분들한테 자네들도 내가 하는 일도 할 수가 있고 나보다 더 큰 일도 할 수가 있어. 이거는 도약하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우리가 뭐 잘난 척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예수님이 잘난 척한 적이 어디 있습니까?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낙심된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어주시고 외로워하는 사람들에게 친구가 되고 위로의 말을 해주고, 외국에 온 분들이 얼마나 한국말이 잘 안 돼가지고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자꾸만 이렇게 나도 외국 생활할 때 참 외롭고 그랬어. 한국말 잘 못, 그 나라 말 잘 못하고 그랬어. 그래도 얼마든지 가서 일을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 외국 분들 우리나라 와가지고 일하는데 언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자동차 조립하고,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지금 김이 말이에요. 엄청나게 많이 팔립니다. 김이 아주 효자 종목이 됐어요. 그러면 그 김을 그 이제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외국 분들이 와서 일합니다. 김을 여러분들 그 하고 하는데 무슨 말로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여기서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은 또 금방 또 한국말 잘하세요. 보면은 한 5년 동안 7년 동안 있었던 분들은 아주 어려운 말도 잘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잘하세요 이러면서 너무 이렇게 고맙다고 그러고 표현도 잘하시고 말해 보면은요, 얼마든지 얼마든지 우리가 놀라운 영적인 우리가 해방을 받은 사람들 작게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윽박지르고 너 그러다가 너 지옥 가 그러지 말고, 우린 처음부터 믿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100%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받는 거야. 1%도 없어. 얼마나 쉽습니까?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 예수님을 소개하세요. 하나님을 소개하세요. 성경을 소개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놀라운 영적인 해방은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우리 자유의지로 한 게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아 그래도 우리가 목사님, 내가 그래도 내가 선택한 거 아닙니까? 제발 부탁이에요. 우리 개혁교회는 그거 아니에요. 100% 하나님의 은혜야. 은혜로 은혜 받은 자처럼 우리는 에베소 5장 1절과 2절에 하나님이 아주 그 충격적인 메시지를 줘요. 엄청난 축복의 메시지를 줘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이 사랑한 것처럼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까? 왜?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니까. 특별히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는 가정 안에서도 자기 자랑하는 것보다도 다른 사람들의 말을 귀담아주고 웃어주고 용돈 주고 칭찬해주고, 아 요즘 뭐 진짜 그 청소년들은요 불같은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를 위로해주고 자꾸만 칭찬해주고 격려해줘서 곳곳마다 귀신들이 있고 곳곳마다 마귀의 전략이 있는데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힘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야 돼요.